지금은 새벽 여섯 시고 양말이 아직 덜 말랐습니다. 밤새 비가 왔어요. 그래서 잠깐 비가 멈췄을 때 얼른 텐트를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오 일차 출발합니다. 밤새 그 빗소리가 엄청 많이 들려가지고 빗소리를 자장가 삼아서 잠은 되게 잘 잤는데, 아, 제, 제 가방이 엄청 무거워요. 이 텐트가 물에 젖어 있잖아요. 그래서 가방이 엄청 무겁고, 알베르게가 이, 삼 일째 풀 부킹이어가지고 늦게 도착한 사람들은 자리가 없어요. 이게 스페인 정부 지침에 따라서 알베르게도 칠십 퍼센트만 손님을 받으니까 자리가 계속 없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출발 시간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원래 한 일곱 시 정도에 다들 출발했었는데 제가 다섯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그때부터 막 한, 한두 명씩 일어나더니 여섯 시 반 정도에 막 거의 다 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마을을 하나 더 가려고요. 까미노 데 산티아고에서 정해진 루트가 있어요. 삼십오 일짜리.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루트를 따라가다 보니까 그 한 마을에만 알베르게가 맨날 풀 부킹인 거예요. 다른 마을은 좀 여유로운 것 같고. 어제 저녁 식사를 함께한 모녀 순례자. <laughs> 날씨가 진짜 습해요. 우리나라 여름 날씨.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마셔야겠어요. 오, 물이다. 물이다, 물이다. 음. 네, 여기서 잠깐 쉬겠습니다. 아, 우와, Donation. Gracias. I also forgot your guys' name.
Gabriele, are you making a video?
Yeah, it's okay?
Are you?
Yeah, I'm YouTuber in Korea.
Ah, ah, it's you then.
Yeah.
Are you making a video now?
Uh, yeah?
But you need to pay us, ne? But um, of course, these are blackberries.
Yeah. Wow.
Yeah, these, these are blackberries.
Wow.
Some,
이거 먹어도 되나 봐요. 어머! Oh my god. 음.
sometimes they're bitter, sometimes they are, uh, sometimes too sweet, sometimes too dry. Hola, hola.
Hola.
Aproveche. Gracias, igualmente.
음.
Now you have to pay me thousand dollars.
아! <laughs>
<laughs> Rich vitamin C.
This one, the blackberry.
Very rich. It's very good for you.
음.
Especially this one are organic, natural. No, there is nothing.
음. 방금 만난 저 이탈리아 사람이랑 일본 사람 두 분은 완전 야생 백패커예요. 야생 백패커. 강가에서 텐트 쳐서 자고, 강가에서 씻고 빨래하고, 가끔씩 이제 알베르게에 샤워비 내고 샤워하고, 이 년 정도 저렇게 여행했대요. 대단한 사람들이 많아요, 진짜. 오늘 캠핑장에서 자려고 했는데 그 캠핑장에 문의를 해보니까 일 박에 이십삼 유로라는 거예요. 몰라. 너무 비싸잖아요. 알베르게가 십 유로인데. 알베르게에 도착했습니다. 몰라.
와, 어제 텐트가 젖어 있었잖아요. 어제 정말 역대급으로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어요. 잠을 푹 자고 일어났더니 좀 몸이 다시 회복이 돼가지고 어우, 다시 열심히 또 걸어봐야죠. 테이프 붙여놨거든요.
텐트가 마르니까 이렇게 가방이 확실히 가벼워졌어. 아. 짠! 커피를 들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벌써 육 일차네. 내일이면 일주일 차인데, 오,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면 다들 이 전에 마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일찍 출발하는 사람이 이제 제가 있는 마을로 올 시간이거든요. 스페인도 그렇고 제 기억에 중남미 쪽도 그랬던 것 같은데 식사 시간이 정말 늦어요. 아침을 제대로 안 먹고 점심도 한 두 시쯤 먹고 저녁을 막 아홉 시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예전에 남미 여행할 때 그 남미 멕시코 사람이었나? 누가 나한테 아, 한국인은 밥을 여섯 시, 일곱 시에 먹으니까 그 살이 안 찔 수밖에 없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했었어. 그 걸을 때 그게 좀 힘들어요. 걸을 때 점심을 많이 못 먹으니까 맨날 샌드위치 이런 걸로 때워야 되거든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중간에 식당이나 이런 게 진짜 없어요. 저기가 어제 제가 가려다가 못 간 그 와인 수도꼭지가 있는 그 수도원이에요. 와인 생산지로 엄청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저 수도원에서 매일 백 리터씩 무료로 수도꼭지 와인을 준다고 해요. 보데가스 이레체하고 여기가 지금 다 와인밭. 엄청 크죠? 어...
A ver la chica que se ponga de cara.
La japonesa mejor, da más, da, da un plus además, ¿verdad?
Sí.
La foto.
Es coreana, de Corea del Sur.
Coreana, ya como, como tantos, sí, coreanos.
오.
Ole.
와인을 이만큼이나 따랐어요. 물처럼. 음. 아, 엄청 시다. 오늘 아침이어가지고 딱 한 컵만 따랐습니다. 음. 행복, 행복.
Buen camino.
Sí. <laughs> Video, video.
Buen camino.
Gracias. <laughs> 와, 이게 얼마 만에 보는 화창한 하늘이에요. 미쳤다. 아, 해 떴어. 하늘이 맑아졌어. 진짜 한 이, 삼 일 만에 보는 하늘이에요. 아, 계속, 계속 구름이 많아가지고. 아, 기분 좋아. 아, 취했나? 와, 진짜 예쁘다. 절벽에 해가 반사되면서 진짜 명장면을 만들고 있어. 오. 아, hola. <laughs> Hola, buenos días. <laughs> Sí.
Solo café.
Solo café y uno, por favor. Sí, the video para YouTube, YouTube, YouTube.
Ah, video va. Ah, para YouTube.
Sí.
Ah, ok.
<laughs> 엄청나게 많은 아침입니다.
Ah. <laughs>
<laughs> ¿Puedo hablar inglés?
Un poquito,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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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No? Poquito, no? Uh, no.
El blog, el video.
I take a video of the Cam Camino de Santiago.
Sí. Sí. Ah, vale, en YouTube.
Sí.
Ah, un canal, de canal, un canal.
Sí. <laughs> Sí.
Ok. ¿En YouTube o en Instagram? En YouTube. YouTube.
Ah, todo, todo.
Todo, YouTube e Instagram.
Sí. ¿Tenés Instagram?
<laughs> Sí.
Sí. Ah.
Ah, espera.
예. 아, 그림 그리나 봐요.
Ah, y el... Dile... Ah, hola.
예. Hola.
<laughs> Y...
You make it?
Yes, yes.
Wow.
Yes, yes.
Is your job?
No, my job is is is, job, is hobby.
No? It's a hobby? Oh, cool.
Hobby. Yes, yes.
저는 아침을 먹고 다시 출발을 했어요. 어제 텐트가 젖은, 젖은 채로 출발을 했는데 계속 비가 와서 중간에 말리질 못했거든요. 가지고 숙소까지 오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를 제대로 들지를 못했어요. 근데 오늘 텐트 다 말리니까 가방 무게가 반으로 줄어든 느낌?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영상도 많이 찍게 되고 걷는 것도 너무 수월하게 가고 있어요. ¿Qué este?
Se llama Mora.
Mora.
Muy buena.
Ah, buena.
Muy, muy buena.
¿Sí?
Las más grandes.
Ah, grande.
¿Ok? Espera, que no veo. Es bien, seguro que está buena. Mira, pruébala.
오, gracias.
Mira, prueba. Está buena.
베리 같은데? Mora.
Es, se llama Mora.
Mora, gracias. 아,
Muy buena. Eh, bueno, es eh, sugar.
음, 음.
Es buena.
Sí, muy rico.
Mm.
Rico?
Es rico, rico, rico.
Rico, sí.
<laughs>
<laughs>
We eat this in salad.
With salad.
In salad or, or marmalade. Buen camino.
Un camino.
Gracias. <laughs> 자연 선탠 중.
햇볕이 점점 세지고 있어. 오. 그리고 제 앞에는 이렇게 광활한 자연이 보입니다. 와우! <laughs> 에, 에, 아, gracias. 또? Sí. <laughs> 포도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하네요. <laughs> 음. 고, 뭐 이래고. 음.
Muy bien.
Bien. 진짜 외국 애들이 자꾸 사진 찍자고 해가지고 걔네 폰으로 사진을 엄청 많이 찍었어요. 근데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인스타그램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메일, 네, 제가 메일을 줬는데 보내질 않아. 또 오늘부터 제 핸드폰으로 사진을 하나씩 남기려고요. 독사진도 걔네 거로 찍었거든요. 제 거 말고. 근데 메일을 안 주네. 도착했다. 로스 아르코스. 여기까지가 원래는 지도에 나온 목적지인데 오늘 한 육 킬로미터 더 가서 다음 마을에서 잘 거예요. Hi. Hola, hola. Hola, hola. How are you?
Good. It's a good walk.
Good. The weather is good.
Yeah, it's just not getting hot.
Yeah. <laughs> Oh, here also.
Oh yeah.
Yeah.
Wow.
Yes. I think the karma, the cheaper one. Yeah.
시원하게 입었네.
앉아요. 예. 아, 옷, 오다가 벗었어요.
오늘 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오늘 계속 사진 찍으면서.
맞아.
네, hasta luego. 와, 오늘 오후부터 비 온다더니 앞에는 먹구름, 뒤에는 파란 하늘. 하루에 한 이십사 킬로미터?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딱 걸으면은 한계인 것 같아, 아직. 딱 안, 안 힘들고 온 거리는 이십 킬로미터고, 그 이십 킬로미터부터 조금 힘들어요. 어, 비 오는데? 뭐 여기 물 떨어지는데 지금? 요 먹구름이 비의 원인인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저기로 들어가야 되네? 와, 비 쏟아, 비 쏟아진다. 후. 아, 여기 방 되게. 네, 그래서.
Y, y sabes, como que se estaba preparando.
I said him, uh, I I'm from uh, I'm YouTuber in Korea, so I edit the video now.
Oh wow. Okay, about like every day, you tell what's happening every day. Like, yeah, that's pretty cool.
In the in Cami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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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 what did you say today?
Uh, today, um, there's two points.
Yeah.
One is um the wine, you know, the in in the church.
Ah, yeah. Uh-huh.
Yeah, they uh, yeah, there.
The fountain.
<laughs> And second, and sec, sí, and <laughs>
Is that Está contando de la, de la fuente del vino. Eh, sí, cada día, día en día hace como.
Pero dile, dile que se bebió, ¿tú bebiste?
Eh, did you drink?
uh-huh.
Did you drink?
Yeah, I drink a cup of wine.
Ah,
<laughs> Sí, sí, sí.
I did, I did this one.
Ah, really?
No, no, no. Just a little bit.
<laughs> Hi guys. <laughs> Hello Korea. <laughs>
Are we gonna be in the the video? Oh. <laughs> You might be one of the screen somewhere. That's fine.